집에 도착하니까 이렇게 비가 오네. 잘 계셨어?
네.
아이고.
아, 밑에 걸 조금 더 빼. 응. 아니 밑에 배야. 응. 계속.
아주 좋아.
꽃도 준비해왔어? 아이고 이거 형부가 비 맞으면서 다 꺾은겨. 아이고 진짜 형부가 비 맞으면서 뱀 있는지도 모르고 세상에 막 가서.
오호, 이
아이고. 여기 불이 그러네. 불. 불 좀 켜봐.
아, 불을 하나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아, 불. 아주 그냥 전속으로 어디서 <laughs> 불렀구먼. <laughs> 불을. <laughs>
배터리 충분해요?
네.
충전시켰어요?
네, 시키고 있어요, 하나.
아모르 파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아, 저기 뭐요? 퇴직했다며, 사이.
아, 퇴직 기념으로 이걸 가는 거야?
아, 아이고, 퇴직을 그때.
아, 아이고, 나.
어떻게 그냥 막 묶어 그냥?
<laughs>
아니 가만 있어봐. 야 여기 묶었어? 다 묶었어? 잘 예쁘게 매달아봐. 겉절이야.
어, 엄니도 저쪽으로 오셔. 어.
형부 이것도 가져가셔요. 형부 잘 예쁘게 해봐.
나보고 예삐 가라는 건데 우리 하는 거.
예쁘게 매달아봐.
그렇게 하나씩. 예.
동산 왔네.
이건 어디서 산 거야? 시장에서?
꽃도 다 갖다 놓고.
<laughs> 비 맞으면서 꽃 동겨 지금 이거.
응.
아,
응.
아이고.
그래서 영수 할머니. 할머니 저기 가셨어. 할머니 불러 엄마.
아, 아니야?
여기 계셔.
할아버지.
정우야, 염소고기 먹으러 와. 아, 그랬어?
보리야.
어, 아버지. 야, 멋있다.
바람 때문에 그렇구나.
에?
엄마가 바람 때문에.
언니 거의 다 왔다지 형부.
그렇다.
어, 이거 뭐요?
우리 지금 못하고 있는겨. 불이 어둡네.
아니 이제 깜깜하라면 더 나.
아, 진짜.
그래?
아하, 이 참.
근데 색깔이 조금 저기다. 그러게.
와.
정산한테
케이크는 어딨어?
어? 용산 왔어.
뭐 저기 국회의원 당선된 것 같아.
잘라와. 더 큰 거를 가져와 형부?
아니 아니 이거 걸려. 그래서 저기다가 걸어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돌리면 어때?
여기 앉으면 다.
귀가 사진 찍기가 귀찮아요. 젓가락 껍데기를 더 줘봐 그러면. 젓가락 껍데기 더 내놔. 거기 가위 줘봐. 저기 녹 좀 내가 잘라올게. 아이 저기 내가 해줄게. 아니 내가 씻어올게. 이거 뭐, 올려야 되겠다. 이게 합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겨? 나는 국수 한 그릇 사줬는데. <laughs> 얼른 일로 오셔. 어르신 여기 앉으세요.
네네.
자, 여기 있어.
아, 맞다.
아이고.
<laughs>
모기향을 들고 오라. 뭐 사람이 가지 말 모기향을 들고 와 이.
은퇴식을 축하합니다.
돼지 그랬어.
은퇴식을 축하합니다. 박인성의 은퇴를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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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걸으세요.
아니 커팅식 아니야?
감사합니다.
밀려가지고 야 커팅식 해요.
예. 자, 커팅식을 하겠습니다.
네.
자, 예.
박수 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빼고 일단.
예.
저것도 형부 있는데 저쪽에다 빨리 와, 한 잔 받으셔.
내려놔.
어.
이거는 건지 안 되는구나.
아유, 우리 우리 신랑 없이 아무것도 안 돼. 아유, 진짜. <laughs> 아이고, 우리 우리 알람빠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해.
아,
엄마 앉아, 엄마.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또 저기 열심히 남은 인생 살겠습니다.
<laughs>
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술 맛있네.
오.
와.
아유, 맛있다.
맛있어. 그치?
음.
아유, 이게
이게 어제 뒤져보니까 이게 있더라고.
아, 이거 오늘따라 이게.
어제 한 개가 딱.
아, 맛있네.
저번에 그거랑 또 다른 거야.
빨리
근데 괜찮아.
아, 맛있다.
엄마 얼른 드셔.
아유, 맛있네.
아, 좋다.
아유, 이거 술 맛있네, 이거.
내가 굽게.
아침부터 꺼내놓으면 좀 식었어.
아, 그리고 잠깐만.
아니, 고기 거기 있는 거 어디 갔어 다.
아, 더 있는 거 먹고.
어.
이 장어하고 이 장어는 언니하고 나하고 내는 거고,
냉장고 한 냉장고 더 넣어놨었는데 내가 꺼내놓고.
어.
그리고 요거는
형부가 되게.
어, 그래.
열쇠예요. 열쇠. 저 형부가 드리셔. 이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아, 개봉해봐.
개봉해봐 얼른 신랑. 금열쇠도 받고 좋네. <laughs>
금계는 아니어도 마음이니까.
아.
그래서 그 금계를 딸 수 있는 열쇠예요.
예, 깜짝 이벤트로 오늘 한겨.
아유, 어떡하나.
좋지?
아니, 금계가 들어갈지도 몰라.
너무 행복하네. 응.
그냥 입맛대로 하는 거네.
우와.
아, 보여줬어요.
와, 멋있다. 좋다. 어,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그냥 세워서 봐.
그냥 여기
세워서, 세워서 봐, 세워서. 여기도 보여줘야지.
오케이, 그렇게.
엄마도 보여드려, 엄마. 보여.
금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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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이 오기를.
응, 자,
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깜짝 이벤트로 박윤성 퇴직인데 오행시를 줘왔거든요.
응.
아이고.
그래서 운을 띄워주세요.
네. 너 이런 것도 왔어? 와.
오늘 뭘로 해?
자, 박, 박 띄워주세요.
박!
박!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윤 윤!
윤!
윤기가 자르르르 흐르게 열심히 달려온 세월 앞에
성!
성대하게 마련한 오늘의 이 자리가 있기까지는
그다음 뭐지?
퇴, 퇴,
태.
해!
퇴학당하지 않고 지혜롭고 명석한 두뇌로 멋지게 당당하게
지!
직무를 완수한 박윤성님이 자랑스럽습니다. 가족과, 가족과 사회를 위해 앞만 보고 달려오신 열정의 시간을 계단 삼아 하시는 일마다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아.
유월 삼십일 가족 일동 드림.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훌륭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드시는 시간이요.
아우. 아우, 저 방송에서 함께 이제.
방송에서
방송 하나 것도 아무것도 없어.
전부 다
아이고,
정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
감사합니다.
자, 제가
한 잔씩 따로 드려. 언니도 받고 다.
저거
얼음이야, 얼음.
고정을 시켜놓으시면
고정 안 돼.
그걸 안 가져왔었어? 너 이런 걸 할 줄을 몰랐지. 자, 고맙습니다.
아, 우리 깜짝 이벤트요.
그래요, 깜짝 이벤트.
깜짝 이벤트요.
고맙습니다.
자, 언니도 받아요.
깜짝 이벤트요.
어머니는 뭘 드실까?
계신데?
빨리빨리 얼른 해.
평생을 보장하는 연금이 당첨됐다고 좀
아이, 먹어.
아, <laughs> 평생도.
축하하는 거예요.
짠, 감사합니다.
자, 저기 제가 한 말씀 드리게요.
고생하셨고요.
제가 결혼한 지 이제 삼십 년인데, 올해가.
떠먹어.
삼십일 년이야?
아, 삼십일 년인가? 삼십일 년인데, 참 무난하게 살았어요. 무난하게 살았고, 진짜 아무런 적이 없이 그냥 굴곡이 없이 순탄하게 살아왔어요. 왜냐면은 이 매니지먼트가 좋거든. 그 매니지먼트가 좋아서, 저는 매니지먼트가 안 좋아요. 그냥 조금 이제 내 멋대로 하는 스타일이니까. 근데 그걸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많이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왔는데 오늘 뭐 정말 감사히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장가 잘 왔어.
지, 장가 잘 갔지? 아유.
장가 잘 왔어.
응.
고마워. 장가 잘 왔어. 딸내미 잘 낳아줘서 고마워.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제 퇴직했는데, 어, 이대로 쭉, 어, 같이 우리 가족 공동체 참 좋아요. 이렇게 예, 감사히 생각하고
아. 아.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꽃길만 걸어라.
쭉 저기 쭉 이렇게 아 가까이로.
꽃길만 걸어라.
<laughs>
안 보여서.
응, 누가 갖고 왔어?
시원 아빠 좀 줘봐.
응? 그래, 작은 형부 좀 싸주세요. 먹고 부족하면 삼겹살 더 먹으면 돼. 생강 넣으니까 맛있네. 음, 생강 넣어 먹어야 돼.
고기도 맛있고 다 맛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제일 먼저 퇴직을 해가지고 말이야. 아유, 참말로. 그니까.
아니 막내가 최고 먼저 퇴직을 하네 도대체.
그니까, 응, 싸가지가 없네. <laughs>
아니 늦춘다고 늦춰도 여기까지. 그럴 줄 알고 한국을 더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자, 달리고.
이거 케이비에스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재밌어?
<laughs> 아니 소미의 노려면이요. 아니 우리 할머니 피지. 아버지는 안 그러잖아 또. 근데 우리 저기 형 형부는 차복하여서 안 저기.
그래요. 박순섬이 쟤는 옷이 저 아모르파티 이거 색깔별로 있다니까.
하나 하나 보내달라고 그래.
어?
하나 보내달라고 그래.
나 하나 맞춰야겠어. 형부 퇴직할 때 나 하나 맞춰야자.
야, 브라보 한잔 합시다.
아, 자, 자, 야, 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 한참 하지. 야, 여기다. 자, 거국적.
남은 인생은 항상 오늘처럼.
그렇죠!
야, 파티다, 파티.
손잡네.
빨리 일어나서 해봐.
먹었어요.
이거 치워, 치워. 치우고 해봐 한번. 아, 형도 싫어야.
근데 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뭐?
우리 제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뭐가?
사진 좀 찍지.
아, 찍고 있어.
근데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원래 안 보여. 아니, 불이 깜빡거리잖아.
아니 바, 방향이 방향이.
불이 깜, 아니, 다 보여.
아, 다 보이지 않냐? 날라갔다. 이 보자기가 없네. 이게. 우산 날라가. 괜찮아, 엄마.